난 있잖아, 학교에 가는 길이 제일 좋아. 너무 즐거워. 어려운 친구들을 도울 거야. 나의 힘으로. 힘내자, 힘내자. 나는야 대장, 대장. 고마워 대장님, 대장님. 도움의 손길. 난 있잖아, 집으로 가는 길이 너무 좋아. 시험 끝나서 수시로 대학 준비해볼 거야. 좋은 대학 붙어라, 붙어라, 붙어라 대학, 대학. 일지망 수시로, 수시로 붙어라 대학. 난 있잖아, 내 별명 황대장이 맘에 들어. 힘이 센 장사라. 모두 모두 장사를 부를 거야. 나는 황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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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, 대장. 대전의 대장님, 대장님. 나는야 대장, 대, 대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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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, 대장. 너무나 힘이 세. 장사 황대장.